2억 빚을 진 내게 우주님이 가르쳐준 운이 풀리는 말버릇. 사실 이 책을 읽으려고 마음먹으면서 든 생각은 몇 장 읽어보고 너무 유치하면 그냥 안 읽어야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들어본 책이었다. 헌데 유치함 속에 진중한 뼈있는 이야기들이 이제껏 보았던 어떤 책들보다도 지금의 나의 상황에 대입하여 그리고 그간의 나의 행동들과 대입시켜보며 나의 인생에 적용시켜보고 싶다는 두근두근한 마음을 품게 해준 아주 고마운 책이었다. 역시 겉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더니 혹시나 겉표지의 느낌이 너무 유치해서 읽지 말까 싶은 분들 꼭 읽어보십시오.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책을 읽어보고 나름 중요 포인트들을 요약하고 내가 느낀 부분들을 더욱 구체화시키기 위해 이 기록을 남겨본다. 소원을 이루는 세 가지 규칙. 첫 번째, 결과를 정하고 우주에 주문을 낼 것. 두 번째, 우주로부터 오는 힌트는 처음 0.5초 내에 곧바로 시행할 것. 세 번째, 말버릇을 긍정적으로 바꿀 것. 우주는 우주에 넘치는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장소이며 그 에너지를 눈앞의 형태로 만들어낸다. 이것이 우주의 성질이다. 그 에너지의 파동으로서 우주가 가장 받아들이기 쉬운 것은 그 사람이 믿고 있는 대상이나 말이다. 입 밖으로 나오는 말은 진동을 한다. 말에는 영혼이 깃들어 있다. 우리는 예전부터 말에 강력한 에너지가 깃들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사람은 잠재의식을 통하여 평소의 말버릇을 우주로 보낸다. 말이 곧 우주로 보내는 주문인 것이다. 소원이 이루어지는 구조를 간단히 말하면 자신이 입 밖으로 꺼낸 말이 그대로 증폭되는 것이다. 사람들이 실수하기 쉬운 세 가지 좋지 않은 말버릇의 패턴이 있다. 첫 번째, 자학적인 말버릇. 두 번째, 어정쩡하게 바라는 말버릇. 세 번째, 꿈꾸는 듯한 말버릇이 있다. 여기서 꿈꾸는 듯한 말버릇은 뭐뭐 하고 싶어라 라는 주문은 지금 그 행위를 할 수는 없지만 언젠가는 하고 싶다라는 에너지를 증폭시킨다. 그 결과 영원히 그 행위를 꿈꾸기만 하는 사실을 낳는다. 우주는 좋고 나쁜 것을 판단하지 않고 해석을 하지도 않는다. 그런 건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오직 사람들이 입 밖으로 표현한 말을 증폭시켜 현실로 나타낼 뿐이다. 그러니 소원을 말할 때 우리는 결과를 정하고 주문을 하는 것뿐이다. 이것이 바로 완료형 말버릇이다.
인생은 영화와 똑같은 거야. 생각을 하는 순간에 무엇이건 형태가 되어버리는 상황이 계속 이어지면 별 재미가 없다. 우주에 질린 패거리들은 아, 스릴을 맛보고 싶어. 체험을 해보고 싶어. 행동을 하고 싶어. 성취감을 맛보고 싶어. 하면서 소란을 피운다. 그래서 우주는 굳이 지구를 만들었다. 굳이 행동을 해서 드라마틱한 경험을 즐길 수 있는 세계, 그것이 지구이다. 우주의 힌트는 포착한 순간 실행한다. 우주의 힌트는 반드시 0.5초 내에 실행해야 돼. 힌트는 실행이 중요해. 움직여야 된다고. 감사합니다의 파동에너지. 우주로 보내는 주문이 잘 통과하게 하려면 먼저 지금까지 중얼거렸던 부정적인 말만큼 감사합니다를 외쳐야 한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에는 몸과 마음에 쌓여있던 부정적인 에너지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꾸어주는 힘이 있다. 생각해보면 너무나 단순하면서도 코웃음이 나오는 방법인 것이다. 감사합니다 5만 번을 외워서 인생이 바뀐다면 누구나 다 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단 말인가? 헌데 동전을 뒤집어서 다시 생각해봐라. 당신의 주위에 과연 이 간단한 원리인 감사합니다 5만 번을 외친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 아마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 간단하고도 혼자서 남몰래 충분히 할 수 있는 미션을 이제 함께 시작해보자. 사랑합니다 에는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을 연결하는 힘이 있다. 잠재의식과 화해할 수 있는 단어, 그것은 바로 사랑합니다이다. 새로운 말버릇을 감추고 잠재의식이 새로운 전제를 받아들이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여기에는 시간차나 수정현상이 발생한다. 지금까지의 주문이 눈앞에 나타나면서 상황이 바뀌고 이전의 주문과 새로운 주문 사이에 높이는 시기가 찾아오는 것이다. 그때 비로소 새로운 주문이 실현된다. 많은 사람들이 그 사이에 좌절을 한다. 바꾸어 말하면 그것이 승부처라는 뜻이다. 나의 소원을 주문한 뒤에 수반되는 모든 행동들은 모두 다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데 연결되어지는 일들이다. 이 책의 예로 주인공은 엄청난 빚을 갚는다는 주문을 했다. 그 이후에 주인공이 운동을 하던 밥을 먹던 모든 행동들은 빚을 갚는 것과 연결되는 모든 에너지의 행동들로 이루어진다. 이처럼 우주는 모든 것을 알고 움직인다. 상상할 수 없는 훌륭한 지혜, 방식 등이 우주에는 무한대로 존재한다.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어떻게 목표 달성과 연결하는가 하는 것은 우주가 생각하는 것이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우주의 힌트를 받아 행동하고 말의 힘을 최대한 살려 주문의 힘을 강화하는 것이다. 그래, 이것으로 소원이 이루어졌어. 우주에 주문을 했으면 그 후 발생하는 모든 현상에 대해 이 말로 연결짓는 것이다. 구실이나 트집은 나약한 마음이 표출된 것. 사람들은 변화를 싫어하는 동물이다. 불행한 사람은 마음속으로 계속 불행하다고 생각해야 안심할 수 있고, 행복한 사람은 계속 행복해야 안심한다. 이것은 일종의 생존 본능이다. 익숙한 상황이 행복이건 불행이건 그것이 살아남기 위해 가장 안전하다고 내 중추, 뇌간이 판단하는 것이다. 이른바 마음의 전제라는 것이다. 나는 혹은 이 마음의 전제를 사람들 저마다의 선입견이라고 표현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다. 이 전제는 매우 강하다. 불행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 행복해지겠다고 결심하고 주문을 해서 행복한 변화가 찾아오면 반드시 그동안 익숙했던 불행으로 되돌리려는 훼방꾼이 나타난다. 이 훼방꾼이 드림킬러다. 그럴 때는 자신의 잠재의식이 시험당하고 있다고 생각해야 한다. 이로 인한 불안감은 주변 사람들이 그대로 표현해준다. 흔히 상대방은 자신의 마음의 거울이다 라는 말이 있다. 상대방은 본인의 잠재의식을 반영하는 거울이다. 잠재의식의 불안감이 겉으로 드러난 것, 그것이 드림킬러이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자신의 주문에 대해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문제없어 라고 대답하면 된다. 만일 돈을 원한다면 지금 당장 돈을 지불해야 한다. 돈을 지불하지 않으니까 돈이 들어오지 않는 원리인 것이다. 우주는 선불 시스템이다. 그렇기에 돈을 원하면 돈을 지불해야 하는 것이다. 돈은 사람의 감사나 사랑이 그대로 형태가 되어 나타난 에너지 덩어리이다. 에너지는 정체되는 것을 싫어한다. 예를 들어 전기는 정체가 되면 꺼지고 물은 정체가 되면 썩고 만다. 모든 에너지는 흐르고 있어야 비로소 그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것이다. 본래 돈이라는 것은 사랑과 감사의 에너지이다. 사랑이 담긴 마음으로 받고 사랑을 담은 마음으로 지불하지 않으면 돈이 갖추고 있는 본래의 파워는 발휘되지 않는다. 나의 빚을 갚기 위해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감사를 순환시키기 위해 돈을 벌어야 하는 것이다. 돈을 위한 올바른 주문. 내 주변에 우주를 믿고 주문을 하는 사람이 증가하고 더 많은 기적이 발생해서 행복한 사람들이 증가했다.
돈을 사용한 결과가 많은 사람들의 행복과 연결될 수 있도록 설정해야 한다. 자신의 기적을 널리 알려야 한다. 모든 마음의 치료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잠재의식 안에 각인되어 있는 인식, 전제를 제거하고 새로운 전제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나도 상대방도 모두가 나라고 여긴다. 우주는 모든 사람에게 각각 하나씩 존재한다. 그리고 그 우주 안에서 발생하는 일, 눈에 보이는 현상, 모든 것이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불행에 잠겨 있는 사람은 냉정한 사람들만 만나게 되거나 이가 빠진 컵을 사용하기도 한다. 이것도 나이고 그것도 나이며 저것도 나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세상을 돌아보면 객관적인 관점으로 자신을 바라볼 수 있고 지금 자신에게 필요한 것, 하고 싶은 것이 보인다. 말버릇을 통해 잠재의식이 바뀌면 상황이 바뀌고 우주 자체가 전혀 다른 세계로 바뀐다. 상냥한 사람, 사랑이 넘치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마음에 드는 머그컵, 깨끗한 수건을 사용하게 된다. 우주의 구조를 이해하고 세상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다음에는 자신의 내부에서 외부로 그 구조를 전하고 눈에 보이는 모든 것에 사랑의 에너지를 주입해야 할 시기가 찾아온다. 그때는 우주로 주문을 하는 방법이나 자신의 신변에 발생한 기적을 널리 알려야 한다. 이것은 눈앞의 사람을 자신의 생각대로 바꾸라는 의미가 아니다. 자신은 물론이고 상대방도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소중하게 대하고 행복해질 수 있기를 기원하며 자신의 우주 전체가 행복해질 수 있도록 주문을 하라는 것이다. 배우자를 행복하게 만드는 게 곧 내 행복이다. 여자는 남자가 여자를 행복하게 해주는 상황을 빼앗아서는 안 된다. 그리고 여자는 남자에게 너무 헌신적이어서는 안 된다. 또 여자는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에 자신의 가치관을 강요하거나 자신이 원하는 쪽으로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은 넌센스이다. 무엇인가를 해주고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의존이다. 남자는 신뢰를 받고 싶어하는 존재이다. 그리고 본인이 자신의 여인에게 무엇인가 해줄 수 있다는 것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존재이다. 남자를 전적으로 믿어주어야 한다. 어머니처럼 보살펴주는 것이 아니라 남자가 여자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노력하는 상황을 빼앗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행복한 시간을 만든 남자에게 진심으로 감사해야 한다.
인간들은 좀 더 행동하고 싶다, 스릴을 맛보고 싶다고 말해서 지구에 공포나 슬픔까지 준비해둔 것인데 당사자인 인간들은 그런 사실을 완전히 잊어버렸을 뿐 아니라 공포나 슬픔에 발목이 잡혀서 행동을 하지 않는 딜레마에 빠져 자살까지 하고 있으니 주문을 받는 쪽에서 보면 정말 한심할 수밖에 없다. 먼저 자신이 행복해져야 한다. 아이는 혼자서는 살 수 없다. 그리고 어머니의 마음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아이들은 가족들 사이에 결여되어 있는 부분이나 부모가 필요로 하는 역할을 순간적으로 간파하며 그 역할을 자신의 인생에 끌어들여 시나리오로 만든다. 그저 단순히 지구에서의 게임을 즐기면 되는 것인데 부모를 먼저 행복하게 해줘야 한다는 생각으로 노력하기 시작하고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필사적인 태도를 보인다. 그 결과 부모가 웃을 수 없는 원인이 자신에게 있다고 착각하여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자신을 원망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고 착각한다. 자신은 부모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는 한심한 인간이라고 생각하여 부정적인 말버릇을 갖추기 시작한다. 이렇게 해서 조금씩 우주 파이프가 오염되고 주문이 이루어지지 않아 더욱 부정적인 말버릇을 갖추기 시작한다. 이것이 부정적인 말버릇을 생산하는 연결고리이다. 어머니에게는 어머니의 인생이 있다. 아버지에게는 아버지의 인생이 있다. 당신에게는 당신의 인생이 있다. 당신의 자녀에게는 그 아이의 인생이 있다. 그 누군가가 불행하다면 그것은 본인이 우주에 주문을 한 결과이고 본인의 선택이다. 본인이 아무리 불행한 표정으로 괴로워한다고 해도 그것은 본인이 바란 결과이다. 모두 각자의 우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우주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즐기면 된다. 다른 사람의 우주까지 걱정하고 간섭할 필요는 없다. 부모이건 자녀이건 마찬가지이다. 자신의 우주만이 스스로 바뀔 수 있는 유일한 세계이다. 만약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를 연출하면 된다. 우주는 좋고 나쁜 것을 판단할 수 없다. 그리고 우주는 현실과 가상의 현실도 구별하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연출을 하면 그것이 현실이 되는 것이다. 말의 힘을 사용하면 그 전제도 당연함도 바뀐다. 현실이 바뀌어진다. 그로 인해 발생하는 행복을 전하고 싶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사람은 행복해지기 위해 태어났다. 즉, 행복해진다는 것을 결과로 정하고 태어나서 그 결과에 이르기까지의 행동을 즐기려 하는 것이다. 결국은 행복해지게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겁먹을 필요는 전혀 없다.